역대하 이 9장에 있는 말씀은 솔로몬이 이제 어떤 영화를 누리고 있는가, 또 솔로몬이 모든 나라를 다스렸던 다스림의 그 배후에는 어떤 것이 있는가, 그래서 이 솔로몬이 부귀와 영화가 어떻게 누리게 되고 있었는지를 오늘 본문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 솔로몬 하면 지혜왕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이런 지혜왕이 되었을까요? 솔로몬이 하나님께 부름을 받고 그가 첫 사역, 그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 일들, 하나님 앞에 일천 번제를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이 뭡니까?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을 내가 어떻게 잘 다스릴 수 있겠습니까? 라고 그 기도를 하나님께 드렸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마음이 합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얘기하기를 너가 원수나 잘됨이나 오래 사는 것도 구하지 아니하고 내 백성을 잘 다스릴 수 있는 그것을 달라고 하니까 내가 너가 얘기한 지혜, 분별할 수 있는 능력, 이것뿐만 아니라 내게 너가 원하지 않은, 네가 구하지 않은 부귀와 영화도 너에게 주게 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첫 번째 사역에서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그런 기도와 그것을 간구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그 솔로몬을 귀히 여기고 그 솔로몬에게 이 지혜를 준 거예요. 그랬더니 이 솔로몬의 지혜가 얼마나 뛰어났습니까? 잠언과 시를 하나님 앞에 찬양과 영광으로 돌려드리면서 그 수많은 이 세상 사물을요 다 논하는데 하늘이든 식물이든 나무든 이 모든 이 세계의 그 모든 것을 갖다가 이제 아울러서 통찰력을 가진 그 은혜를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그때 열왕기상에서도 이 말씀 우리가 배웠습니다만은 어떻게 이 솔로몬이 이 모든 사물이나 이 모든 것을 알 수 있는 이 지혜를 갖게 되었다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지혜, 그 지혜가 뭡니까? 하나님의 영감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감이 그에 있어서 사물을 밝혀볼 수 있는 그 능력을 우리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에게 주신 것이지. 그러니까 이 솔로몬이요, 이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통찰력을 가지고 이 사물과 그리고 모든 사람들을 다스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1절에 나오는 이 스바 여왕, 이 스바 여왕에 대한 이야기가 우리가 나오는 걸 보면 이것이 대표적인 것입니다.
오늘 여기 말씀 보면 모든 천하 열국이 22절에서 말씀해 봐도 천하 모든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왔다는 거예요. 그 지혜를 듣고 와 자기들의 정말로 풀어야 할 문제들을 풀기 위해서 솔로몬에게 온 거예요. 이 당시 때 보면은 가장 그 세상 사람들이 숭상했던 것이 뭐지요? 이 술객들이라든가 박수라든지 점술가라든지 이 사람들을 의지해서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신통력, 이 사람들의 지혜라는 것은 그들이 예언, 그들이 말하는 것이 맞는가 안 맞는가에 따라서 좋은 술사요, 좋은 현자가 되는 것이지. 그래서 이 당시 때도요, 이 별의 연구, 이 사물에 대한 연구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솔로몬이 하는 것은 왜 이렇게 모든 것이 온전해졌죠? 우리가 알다시피 이 사람의 지혜는 어디서 왔어요? 자기가 발견하고 사물의 이치에서 깨달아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창조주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지혜. 왜 창조주 하나님이 이 모든 생물의 모든 것들을 다 만든 원리를 주님이 아시잖아요. 그 영감을 솔로몬에게 베풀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솔로몬이요, 지혜롭지 않을 수밖에 없잖아요. 하나님 모든 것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그 이치와 원리를 얼마나 잘 알겠어요. 그리고 인간의 생각, 해부까지 다 아신 하나님, 꿈까지 다 아신 하나님, 그 하나님, 내 생각, 내 미래까지 다 아신 하나님. 그러니까 이 열국의 사람들이 이 지혜를 들으러 오는 거예요. 자기들의 문제를 가지고 오는 거예요. 이 문제 해결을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가를 가지고 왔었을 때 이 솔로몬은요, 하나님 주신 계시와 은혜와 그 통찰력을 가지고 그것을 풀어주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스바 여왕이 많은 신하를 데리고 와서 이 솔로몬의 지혜를 배우러 온 거예요. 향품도 싣고 금도 싣고 와서 이제 그 지혜를 배우려고 하는 거죠. 근데 이 스바 여왕이 왜 이 신하들을 데리고 왔을까요? 과연 이 신하들이, 이 솔로몬의 신하들은 어떤 사람인가, 어떤 모습인가를 배우러 왔겠지요. 또 솔로몬이 얘기하는 그 지혜를 들으려고 왔겠지요. 그러니까 이 스바 여왕 같은 경우는 보세요. 이제 이 솔로몬의 지혜를, 이 말씀을 듣고 그 사람들이 하나님 섬기는 자들로 바꿔버리잖아요. 왜? 아하, 하나님의 지혜가, 하나님 주신 그 영감만이 우리가 살 길이다. 그래서 이 이디오피아가 그 하나님의 지혜로, 정말 나중에 보면은 이제 유대인의 그 자손, 솔로몬의 아들들이 이디오피아의 그 주를 이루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요. 그때 받아들인 그 하나님, 이 솔로몬 시대에 받아들인 그 하나님을 계속 믿다가 이제 이들이 매년마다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이 제사를 드리게 된 것을 우리가 보게 돼요. 예수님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빌립에게 나타난 그 군대 대신 내시에게 나타나서 하나님께서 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줬잖아요. 그랬더니 그들이 어떡합니까? 그 예수의 복음을 받고 또 이디오피아가 다 예수 믿는 나라로 또 바꿔지잖아요. 그만큼 이들은요, 하나님에 대한 존재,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뿌리를 갖게 됐어요. 그래서 스바양의 그 말씀, 그 하나님의 뜻이 어떤 것인지, 그에게 준 지혜의 원천이 어떤 것인지, 이 솔로몬에게 나타난 그 하나님의 그 은혜가 무엇인지, 이 스바 여왕이 그걸 알게 돼, 배우려고 그 대신들을 데리고 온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 섬기는 나라로 바꿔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이 그 당시에는 이 솔로몬의 이 지혜가 모든 점성가, 모든 그 박수, 모든 사람들보다 완전했고 확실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스바 여왕처럼 와서 자기들의 문제를 얘기하고 자기들의 현황을 얘기하고 그리고 자기 마음의 고민거리를 얘기할 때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지혜를 주고 이 통찰력을 다 주겠다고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그 마음 일일이 일일이 알게 해주시고 보듬어 줄 수 있는 은혜를 주게 된 거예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 스바 여왕이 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참 복되도다. 당신과 당신의 나라와 이 당신의 이 신하들이 복되도다. 왜냐하면 그 여호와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하고 당신에게 주신 그 지혜를 보니까 이게 복되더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인생의 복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나와 함께하고 하나님의 지혜가 내게 있고 하나님 은총이 내게 거하는 그 사람이 복된 거예요. 그 말은요, 허탄 말이 아니잖아요. 그 말은 그대로 이루어지잖아요. 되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참 복이 누군가, 이 스바 여왕은 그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아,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이 복이구나. 자, 그 복을 오늘 이 솔로몬을 통해서 온 세상 사람들에게 알려준 거예요. 그러니까 유브라데서부터 그래서 저기 애굽의 모든 나라들, 이 지역에 있는 모든 지역의 사람들을 다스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솔로몬 때는 전쟁이 없잖아요. 힘의 우위로 싸움하는 것이 아니라 이 솔로몬의 지혜로 이 자기에 속한 나라들, 그 주변 나라를 제압하게 된 거예요. 우리가 열왕기상에서도 이런 말씀 배웠습니다만은 저들이 원수의 나라들이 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두 마음을 하나님께 잘 알아요. 그 마음에 서로 불편함이 무엇인지를 알아요. 근데 이 세상의 최고의 현자인 솔로몬에게 와서 얘기하니 자기들의 마음들이 서로 알려지게 되니까 싸움할 수가 없지요. 싸움이 일어날 수가 없지요. 싸움하려다가 화해하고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 이 사람들이 수많은 은금을 가져올 수밖에 없어요. 원하는 낙타를 가져올 수밖에 없고 원하는 말들을 가져올 수밖에 없고 노새 가져오고, 오늘 스바 여왕 보니까 스바 여왕이 가지고 온 그 향품은 전에도 없었던 그런 귀한 향품들이 솔로몬에게 오고요. 이 솔로몬이 많이 가져오니까 또 이걸 갖다 정했다고 얘기한 것 같아요. 온 나라가 자기에게 이 지혜, 하나님 말씀의 지혜를, 세상 논리와 이치를 들고 올 때 얼마만한 뭔가를 정해놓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걸 가지고 솔로몬에게 와서 그 하나님의 지혜를 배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솔로몬이요, 그 영화, 주님의 이름으로 영화를 누리게 되었다는 거죠. 그랬더니 어떤 영화가, 어떤 일이 있었어요? 이 은이 당시에도 무지하게 귀한데 예루살렘에 굴러다니는 돌과 같이 흔했다는 거예요. 이 은이 너무, 이 페르시아 시대도 은이 귀한 가치였거든요. 근데 그것이 흔한 것이고요. 금을 매년마다 그 사람들이 와서 지혜를 듣고 조공을 주고 또 3년에 한 번씩 오늘 다시스에 가서 이 상아니 원숭이니 금이니 이런 물품들 가지고 오고, 그러니까 얼마나 많았는지 보세요. 오늘 금방패, 큰 금방패 3.5kg짜리 금방패 200개 만들고 작은 방패 300개를 만들고 그거 만들어서 하나님의 저장, 그리고 모든 이 뭐 솔로몬의 보좌도 금이요, 하나님의 성전도 금이요, 뭐 그리고 곳곳에 있는 모든 그릇도 모든 것들이 기구들을 다 금으로 사용했다는 거예요. 너무 흔하니까, 너무 많으니까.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 솔로몬의 약속한 대로 내가 너는 누구도 갖지 못한 부귀와 영화를 너에게 주겠다. 왜 그래? 오늘 솔로몬이 구했던 그 기도가 합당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요, 인생 살아가는 삶 동안 하나님을 구하십시오. 하나님 구하면 하나님의 지혜를 줘요. 아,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내가 우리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이렇게 살았는데 그러면 나에게 이 솔로몬 같은 부귀 영화 이게 우리에게 가득 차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얘기해요. 예, 여러분, 사람들이 가치관을 간다면 그건 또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왜 그것만 보고 하나님을 찾게 되니까요. 보세요. 이 솔로몬에게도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하십니까? 네가 내 법도와 내 율례를 다윗이 지켰던 거 지키고 잘 따르면 다 주지만, 그러나 너가 만약에 이걸 떠난다면 너도 망한다는 거야. 이 솔로몬 보좌, 그 영광, 오늘 보니까 솔로몬의 보좌와 그 자기가 만드는 큰 이런 디자인들을요, 어디서 볼 수 없는 디자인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솔로몬이 하나님을 떠나니까 어떻게 해요? 그 하나님은요, 여지없이 다 무너뜨려 버리는 거예요. 없어지는 거, 빼앗겨 버리는 거예요. 금방패 들고 있던 사람들이 놋방패로 바꿔버리는 그런 수치를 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솔로몬 같은 부귀영화를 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요, 차원이 다른 삶을 사셔야 돼요. 어떤 삶이죠? 하나님과 그 하늘나라의 그 영원한 세계를 볼 수 있는 자가 돼야 돼요.
가려진 시대의 삶이 아니라 하늘의 세계를 볼 수 있는 자가 지혜로운 자예요. 오늘 여기서 말씀한 것처럼 이 솔로몬이 자기 왕, 이거 상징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을 보여주신 거예요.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기를 원하느냐? 그러면 되면 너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런 영광을 누리고 있음을 우리에게 신약의 성도들은, 구약의 성도들은 이것이 다예요. 왜냐하면 물질적인 거니까, 육신적인 거니까. 왜냐하면 육신적인 것을 가지고 그들이 분별하는 거예요. 그들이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있다 없다, 창조주 하나님 그렇다, 이게 간접적으로 하는 거예요. 예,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인간의 지혜를 가지고 무엇으로 이 인간들의 그 척도를 나타내죠? 이 과학의 척도가 아닙니까? 이 과학이 발달됐느냐, 얼마나 과학을 잘 활용하느냐. 그래서 미국이 안드까지 이 과학의 모든 이 발전의 모든 원동력을 미국에서 만들고 있으니까 미국이 강한 나라가 된 거잖아요. 근데요, 이것도 인간 거예요. 이 인간이 부패하고 썩으면 그것은 망해요. 이 솔로몬 나라가 왜 이렇게 강했느냐? 이 스바 여왕이 아주 잘 통찰력으로 본 거예요. 뭐라 그랬습니까? 당신의 나라는 정의와 공의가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그 정의와 공의가 이 솔로몬 나라에 있었다는 거예요. 이 정의와 공의가 있으니까 보세요. 이 재판이라든지 판결이라든지 그것이 뭡니까? 정의와 공의를 실현하는 거예요. 정의가 뭐라 그랬습니까? 억울함이 없는 거예요. 너는 누구에게 억울함이 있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 공의가 뭡니까? 차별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이 솔로몬 시대에는 그런 은혜가 그 백성들에게 주어졌고 나눠졌다는 말이에요. 근데 보세요. 이건 누구로부터 나오는 마음이죠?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마음이거든요. 하나님부터. 근데 솔로몬이 하나님 등지고 자기가 베풀어준 이 부귀와 영화를 누리다 보니까 어떤 삶이 돼버립니까? 여러분, 우상에 빠져서 하나님 그를 욕되게 만들어버리잖아요. 예? 애굽에 올라와서 금방패를 뺏어가고 성전의 금도 가져가고 그런 노방패 들고는 수치를 솔로몬 당시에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거예요, 그거. 응? 그거라고. 그러니까 이 과학이 아무리 발달됐다 해도 힘이 있고 미국이 잘한다 해도 미국에서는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가 없으면 이 나라도 솔로몬처럼 아주 우스운 나라가 돼버려요.
부패하고 빼앗기는 나라가 돼버려요. 지금 미국이 지금 그런 모습 보이고 있잖아요. 예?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무시해버리고요. 이 LGBT 문화가 이게 무슨 진짜 문화입니까? 이게 무슨 인간을 위한 거예요? 인간을 위한 것은 어떤 겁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은혜인데 이걸 숭상하다 보니 미국이 지금 망신 중에 망신. 미국이 생긴 이래로 이와 같은 수모의 나라가 없잖아요. 왜요? 이 바이든과 이 민주당 정부 하는 짓거리가 그 모양 아닙니까? 그리고 그거를 또 백성들이 추종하고 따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 허망한 짓을 하는 거예요. 이게 과학은 무너져 버리고 마는 거지요. 더 이상 발달이 되어질 수 없어요. 약간의 기초식 가지고 힘을 가지고 쓸 수는 있을런지 모르나 하나님의 뜻이 사라지면 이 미국도 이 아무것도 아닌 솔로몬 그 부끄러움과 수치를 당하고 있는 거죠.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요, 하나님 안에 있어야 돼. 그러니까 우리 인간들이 내가 솔로몬 같은 지혜를 받아서 이런 세상에 이걸 얻겠다? 그건 어리석은 거예요. 우리는요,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는 구약의 삶이 아니라 신약의 영의 삶이, 이 솔로몬의 보좌와 영광, 여러분 비슷하게 보이는 이 보좌가 보이지요? 우리 하나님의 보좌와 비슷한 것을 솔로몬이 영감 받아가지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은혜를 주셨다. 응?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스랍천사, 하나님 보좌를 지키는 스랍천사, 그걸 비슷하게 사자상을 만들어 놓고 층계마다 만들어 놓고 그 얘기 보잖아요. 예? 예. 오늘 우리 주님께서 우리 성도들이 주님 섬기면요, 이 솔로몬의 이거는 아무것도, 우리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아무리 솔로몬의 그 부귀 영화, 그 좋은 옷도 이 들꽃 하나만, 이 들꽃의 영광만 못하다는 거예요. 그렇지요. 사라져버리는 영광이 이 땅의 영광이. 그러니까 내가 솔로몬처럼 되겠다. 우리 아들이 솔로몬처럼 되게 해달라. 그 영화를 누리겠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오늘도 보니까 솔로몬은 40년간 통치하고 끝났어요. 그럼 이 사람 나이가 얼마 되겠어요? 기껏해야 보세요. 60도 안 돼서 죽은 사람이 솔로몬이에요. 100살, 200살 살지도 못했어요. 네? 잠깐 누리는 거예요. 그것도 몇 년에 겨우 한 20년, 십몇 년 누리다가 사라져버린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 말씀 붙잡고 하나님 아들로서 살면 들풀의 영광이 하나님 아들의 영광의 권세가 우리에게 주어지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성령님을 따라 사십시오. 솔로몬의 지혜와 능력이 어디서 나타났어요? 하나님 주시는 영감으로 나타난 거잖아요.
우리의 영감은 지금 어디 있습니까? 우리 심령에 있어요. 성령님 우리 가운데 거하는 전으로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과 지금 하늘이 맞닿아 있다는 것이지요. 하나님과 맞닿아 있다는 것이지요. 그분께 구하십시오. 그분께 지혜를 구하고 그분의 영광을 구하십시오. 그럼요, 우리는요, 이 땅에 있는 하늘의 영광에 하나님의 아들의 그 놀라운 영광스러움은요, 이 솔로몬이 과히 과히 따라올 수 없는 영광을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영광 누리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하나님의 아들이 된 사람이고, 그 하나님의 아들 된 자에게 우리 주님께 성령을 보내주셔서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셔서 우리 가운데 인도하시는 거예요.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로 간구해 주시는 거예요. 나의 앞길을 인도하는 지혜자요, 나의 모사가 우리 성령님이세요. 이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면 없어질 솔로몬의 왕국의 그 영광이 아니라 하늘의 영원한 아들의 영광이 기다리고 있어요. 주님 안에서 정말로 주님의 의를 이루고 주님의 온전함 여러분의 새겨져서 우리 주님 오실 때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그 영광스러운 우리 주님 손잡고 주님의 놀라운 혼인잔치와 우리 주님 베풀어진 천년왕국과 그 후에 하나님의 아들로서 왕의 수업을 받고 하늘 아래 올라가 분봉왕으로서 우리 정말로 그 예루살렘 성전 그 어전에 천사들이 지키는 그 문 그 앞에 우리가 들어가 하나님께 정말로 영광의 이 하나님의 지혜를 바로 듣고 바로 알아 하늘의 세계를 다스리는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하지요. 우리가 함께 기도할 내용이 뭡니까? 솔로몬의 그 영광을 내게 주십시오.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감을 내게 충만케 주옵소서. 솔로몬의 이런 인생의 영광을 누렸던 것은요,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네가 하나님의 영감으로 그 영감으로 살아가면 이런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이 이 땅에 이 영광을 얼만큼 누렸다 그랬죠? 그거 보세요. 40년 기간이잖아요. 40년 통치 기간에 성전 짓고 자기 왕국 지은데 20년 지났어요. 그리고 앞에 이스라엘 땅의 죄를 제거하기 위해서 이제 그 죄를 뭡니까? 도말시키는 그 아버지 유언을 따라서 도말시키는 일을 3년 했었잖아요. 3년 2개월 했잖아요. 그죠? 4년, 1, 2, 3, 4, 4년 한 2개월 했잖아요. 그럼 나머지 얼마예요? 한 16년이에요. 16년에 보세요. 나중에는 하나님 말씀 듣지 않고 이 솔로몬이 타락하고 그런 일들을 생각해 보세요. 기껏해야 이 솔로몬이 이 영광스러움을 누렸던 건 십수년이에요. 그리고 나서 그 사이에 방패도 뺏겨서 보면은요, 놋방패 들고 있는 부끄러움이 있잖아요.
여러분, 그 영광을 우리 찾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은 네가 하나님 영광 가운데 있느냐, 나를 믿고 따라가느냐. 그러면 우리 주님이 오셔서 말씀하신 얘기는 무한한 영광이 우리에게 있거든요. 이 하늘의 영광을 우리에게 주려고 이 솔로몬에게 보여줬거든요. 오늘 시간에 함께 기도할 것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성령님이 내 가운데 역사해 주셔서 그분과 교통하는 삶, 하나님의 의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내 마음에 이루어지고 내가 걸어가는 삶의 길에 그 하나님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보여줄 수 있도록 성령님 나에게 은혜를 주시고 지혜 주시고 교통되게 해주시고 아들, 하나님의 아들의 이 영광스러움을 이 세상에 뺏기지 않게 해달라고 하나님 말씀 붙잡고 사는 제가 되게 성령님 나를 이끌어 달라고 우리 주의 부르 기도하고 이 미국을 위해서 또 한국을 위해서 아버지, 이 나라들이 정말로 정신을 차리고 이 백성들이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께 붙들림 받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 말씀에 다스림 받는 우리 대한민국과 미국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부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